자, 2등.
자, 2등은 1학년
2등은 1학년
1반입니다.
선생님 한 학기 동안 수고하셨고 감사했고 남은 학기 잘 부탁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선생님 한 학기 동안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배울 점 많은 선생님이어서 감사드리고요. 생신 축하드려요.
선생님 항상 저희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캐서린 쌤 생신 축하드립니다. 1학기 동안 저희 반 애들이 다른 지역에서 와서 많이 트러블도 있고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럴 동안 저희 많이 혼내지 않으시고 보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2학기 때는 저희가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선생님 뵈겠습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아름다우신 캐서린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예림쌤 생일 축하해요. 사랑합니다.
예림쌤 생신 축하드려요. 항상 사랑하고 건강하시고 절대로 까먹지 않아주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성우예요. 일단 먼저 생신 축하 많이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선생님, 저희 1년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깜찍한 미소로 저희를 보면서 웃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생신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항상 시끄러운 저희 반 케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생신 축하드려요.
선생님 생신 축하드리고 1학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2학기 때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캐서린 쌤. 오늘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생신이요. 선생님, 1학기 동안 저희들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괜찮나요? 괜찮을 거예요. 2학기 때는 저희가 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생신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캐서린 선생님 생신 축하드려요. 제가 수행평가도 좀 제대로 안 했지만 죄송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선생님의 생신이기 때문에 기쁘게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 학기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2학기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캐서린 쌤 생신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와! 저는 선생님 같은 선생님이 저희 담임쌤이어서 너무너무 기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항상 사랑합니다.
캐서린 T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생일 축하드리고 공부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선생님 생신 축하드려요. 저희 아직 많이 부족한 저희 25기 영어과 열심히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선생님 생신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1학기 동안 너무 감사했고 2학기도 잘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선생님 생신 축하드리시고 2학기도 저희와 함께 재밌게 학교생활 해봐요. 감사합니다.
캐서린 쌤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선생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같이 이 학교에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저는 1학년 영어과 박태입니다. 선생님. 그 선생님도 아시지만 선생님의 favorite student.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선생님, 2학기 때는 더 좋은 반장, 되겠습니다.
부반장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쌤 사랑해요. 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